실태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자유한국당 나경원 의원이 일베 폐쇄 추진은 표현의 자유를 후퇴시키는 조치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일리가 있다고 보십니까?
근데 이 문제를 왜 갑자기 나경원 의원이 막 그 투사처럼 나와서 얘기를 하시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니 뭐 국회의원이고 뭐 법률가고 뭐
굳이 예, 아니 뭐 이런 문제에 막 앞섰던 분이 잘 아닌데 그 사실 일베는 표현의 자유의 범주를 좀 넘어서는 상황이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는 것 같고 자유라고 하는 것도 그게 방종이 된 건 안 되고 남에게 피해를 줘서도 안 되는 문제인데 이 부분은 일정 정도의 정리와 조정은 필요하다.
네.
우리가 그 전에도 소위 소라넷 뭐 이제 이런 사이트들 있지 않습니까? 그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것도 뭐 폐쇄까지 가는 이런 조치들이 있었는데 저는 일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의 기준과 뭐 정리 조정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베 사람들은 소라넷하고 비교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낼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방통위 보니까 불법 청와대 법무부 장관 얘기를 보니까 현행법상 불법 정보가 70% 이상이면은 그 폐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음란 사이트, 소라넷 이런 거 다 음란 정보, 불법 정보니까 폐쇄를 한 거잖아요. 근데 물론 그걸 <laughs> 세보진 않았는데 분명히 이제 일베에도 보면은 가짜 뉴스도 있는 거 있고요. 비하 발언들, 그다음에 뭐 그런 뭐 것들이 많이 있는 건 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다 불법 정보라 볼 수는 있느냐. 예를 들면 어쨌든 본인의 의견을 비판한 것도 있거든요. 물론 뭐 현 정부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하긴 하지만 그게 이제 비판이지 그건 불법 정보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불법 정도 양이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과연 이제 현행법상 폐쇄할 수 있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불법 정보 어느 정도 섞여 있는 건 맞죠.
네.
근데 다만 나경원 의원 그러니까 실태 조사를 한번 해봐서 이제 진짜 70%가 넘는 거, 야 이게 다 불법 정보인데, 다 허위 사실인데, 다 명예훼손인데, 전부 다 이러면은 뭐 폐쇄도 가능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어쨌든 본인의 의견은 좀 강한 그 구성의 의견이긴 하지만 의견 자체는 불법 정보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실태 조사를 한번 해보는 거죠.
의견이 혐오스럽고 강한 것들이 많은 건 사실인데 그게 과연 불법 정보냐라는 거는 좀 판단의 여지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판단의 여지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지켜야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마 글쎄 근데 아마 여기 워낙 강한 지지 이 이용자들 많기 때문에 이걸 아마 저 방통위에서도 폐쇄까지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측면도 있을 거예요.
예.
잘못하면 정치 논쟁으로 번질 여지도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일베가 네.
네, 긁어부스럼 만드는 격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거 참 이런 얘기하긴 그렇지만 일간베스트 사이트가 계속 있는 게 현 여권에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laughs> 선거를 치르는 데서는 현 여권한테 일간베스트 사이트가 있는 게 이 존재하는 게 자유한국당에 해가 되면 해가 되지 저는 더불어민주당한테 해가 된다 보진 않아요. 기분은 좀 나쁘겠지만 이게 정치공학적인 얘기고. 근데 왜 나경원 의원이 여기서 이랬을까? 저는 이 문제는 사실 피해가는 게 맞거든요. 자유한국당 의원 입장에서도.
예.
굳이 나경원 의원이 하고 싶은 얘기 뭔지는 알겠는데 이런 얘기를 할 사람은 일간베스트 이용자 중에서 많습니다. 굳이 왜 본인이 나서서 여기 전쟁에 참전을 했을까?
저는 사실 좀 의구심이 들어요. 뭐 이 나경원 의원의
혹시 뭐 추측되는 거 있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나경원 의원의 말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라고 봐요. 아까 제가 했던 얘기랑 거의 비슷한 얘기거든요.
네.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과연 이렇게 해서 본인한테 득이 되는 게 많을까 실이 될 게 많을까 계산을 좀 해보면 글쎄 저는 득이 되는 게 많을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거 왜일까요?
다음 순서로 넘어가죠.
예.
자유한국당과 경찰이 지금 며칠째 뭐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되지만 하여튼 좀 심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일단은 톤은 좀 낮춰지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이거 해결 안 하면 어떡하겠어요? <laughs> 그렇잖아요. 선거를 그러니까 이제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례적인 거예요. 사실은 여든 야든 간에 선거를 앞두고 다른 조직도 아니고 경찰하고 각을 세운다는 거는 굉장히 그 뭐랄까 불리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 건데.
아, 그렇죠. 불리하죠. 그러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마 지금 지역에서 열심히 저 표 바닥을 표심을 다지고 있는 예비 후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유한국당. 더군다나 이게 후보자가 많습니다.
예.
지방선거니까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시장.
그렇죠. 예.
단순히 국회의원 총선거가 아니잖아요. 근데 구의원 선거나 시의원 선거는 정말 뭐 줄투표도 하지만 정말 그 바닥 민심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나랑 이웃에 있는 사람이 출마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유권자들 입장에서.
그렇죠. 예.
근데 저 앵커도 지적하셨듯이 이 경찰이라는 조직 굉장히 방대한 조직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그렇죠.
실핏줄이죠, 실핏줄.
그리고 약간 무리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당선자를 제일 잘 맞추는 조직들 중에 하나가 지역에 있는 경찰서 정보과라는 얘기들도 있잖아요.
그건 사실 그런 면이 있어요. 예.
예, 왜냐면 정보과 형사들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민심 청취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경찰 조직이랑 친하다고 해서 선거에 도움을 받는 건 아닌데 이건 뭐 예전도 아니고 경찰 조직이랑 척져서 선거에 득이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굉장히 좀 이제 발언 자체가 세게 나가서 처음에 아마 지금 수습을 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처음에 사실 자유한국당에서 황운하 경찰청장을 지칭했을 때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강하게 항의할 만한 거리가 되는 건 맞아요. 충분히 항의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황운하 경찰청장이 예를 들어서
어느 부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당 예비 후보를 만났다?
만나고 이런 부분에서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분명히 이건 야 이거 뭐 하는 거야라고 분명히 제기할 수 있고 아마 그건 지금 울산의 선거가 어떤 의미에서 자유한국당의 몇 개 안 되는 당선 확실 가능성 중에 하나인데 그게 이 수사로 인해서 조금 선거판이 흐트러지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방화벽을 치는 차원에서라도 그걸 황운하 경찰청장에 대해서 강한 공세는 뭐 필요한 측면도 있는데 그게 황운하 청장 1인이 아니라 경찰 조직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리가 생긴 거죠. 근데 이제 오늘 김성태 원내대표도 경찰 equal mad dog 발언은 예, mad dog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방송 용어를 예, mad dog 발언은 좀 셌다라고 사실상 유감 표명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점을 좀 감안을 한 거겠죠. 이제 좀 톤을 낮춰서 우리 영화에 보면 한 사람만 패 뭐 이런 영화 있잖아요. 예전에 주유소 습격 작전인 것처럼요.
예.
오직 황운하 경찰청장과 울산경찰 수뇌부 몇 명만 경하는 것이고 전반적인 경찰 조직을 상대로 하는 것은 좀 불리하다고 판단한 것 같은데 그건 적절한 판단이라고 봐요, 저는.
이게 어떤 면에서는 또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필이면 황운하 울산청장과 <laughs> 이렇게 된 것도 좀 상황이 더 묘하게 진행되게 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황운하 울산경찰청장 청취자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시겠습니다만은 좀 치안감인데 그동안 사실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와 관련해서 경찰의 입이고 선봉이었잖아요.
예. 일단 정치하다 보면 이제 말실수 같은 걸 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아니면 욱해서 뭐 이렇게 어떤 얘기가 더 과도하게 튀어나오거나 그러면 빨리 사과하고 수습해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한번 붙어보려고 하면은 훨씬 실수한 사람이 피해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건 어정쩡하게 붙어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작심하고 붙어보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아, 근데 아마 장제원 수석 대변인도 첫날 말하고의 분위기를 보고는 수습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근데 거기서 뭔가 수그러들기에는 부족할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간 것 같은데 그때 그냥 사과했으면 이렇게까지 당 전체로 그리고 14만 경찰 자체로 확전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네.
또 세상이 조금 달라졌다라고 느끼는 게 우린 그동안 공무원들 특히나 이제 제복 입은 분들이 정치적 발언이나 이런 것들을 공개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게 많았었는데 이제는 경찰분들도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데 공개적으로 아, 우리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표명하는 게 아, 진짜 점점 민주주의 국가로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기도 하고요.
네, 뭐 편하게 하죠.
근데 여튼 선거 시기에 이렇게 건드려서 그게 꼭 경찰이라고 하는 집단이어서라기보다 그냥 잘못된 행위들을 계속 끌고 가는 것 자체가 자유한국당으로서는 도움되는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선거를 겪어볼 때, 직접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그 지방선거에 시의원이나 구의원 그 또 같이 뛰었던 그 동료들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의 선거를 또 지원해주고 보면서 경찰의 영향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셨어요?
근데 뭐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당락을 바꾸거나 뭐 하지는 못하는 상황인데요.
그런 건 아니죠.
그래도 그 정치인
근데 맘먹고 여기저기 쫓아다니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사실 그 선거법이라고 하는 게 걸면 걸리는 거여서 이 범주를 선관위나 경찰이 어떻게 유권해서 갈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참 어려운 문제인데 원리 원칙 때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준법 투쟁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법을 지키는 게 투쟁이 되는
예, 예,
그러니까.
것처럼 경찰이 아예 법적으로만 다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기 시작하면 사실은 선거 운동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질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모든 인상사가 그렇지만 특히 선거판에서 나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10사람보다 나한테 강한 비토를 한 사람이 더 힘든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유권자 선거 나간 사람들이 어떤 조직 어떤 조직이든 간에 어떤 모임이든 간에 다 인사하고 척지지 않으려는 게 욕 안 먹으려고 그러는 것이거든요.
음. 음.
내가 이 모임 가서 인사한다고 표가 나온 건 아닌데 안 가면 귀가 따갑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찰이나 이 조직과 사실 척을 진다는 건 굉장히 그런 좀 뭐랄까 부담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얘기하셨듯이 이제 경찰청이 경찰서에 있는 이제 정보과라는 곳이 지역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제 민심 청취하는 그게 이제 역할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니다 보면 아, 야, 어느 야 김성준 후보 어때? 그럼 얘기도 듣고.
예.
그럼 김광진 후보 어때? 얘기도 듣고 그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정보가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이제 들으러 갔다가 아, 뭐 아무리 본인들도 사람이니까 아 근데 뭐 자유한국당에서 우리 보고 막 나쁘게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막 돌아다니면 지역 밑바닥 민심은 야 그래 자유한국당에서 경찰을 그렇게 뭐 안 좋게 얘기했어? 라는 게 수근수근 되면서 분위기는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지 그건. 그러니까 뭐 하나 그런 방대한 조직을 가지고 있는 것, 조직과 척을 진다는 건 정말 하수 중에 하수인 거죠.
그러니까 요즘 선거 시기가 이제 시작되니까 막 건물들에 현수막 크게 걸지
그렇죠.
네.
예.
않습니까? 근데 원래 법상으로는 이제 선거 사무소라고 하는 표식을 이제 설치하도록 되어 있는 건데 표식을 이제 과도하게 크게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저것도 옥외 광고물법 이런 걸로 걸면 또 문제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저희 당의 후보가 강남에 출마하는데 강남에 저희 당 현수막은 막 띄어야 된다 막 이렇게 논쟁이 붙고 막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걸면 진짜 다 걸릴 수 있는 게 이
어.
네, 그렇죠.
선거법이어서 쉽지 않습니다.
<laughs> 참. 그런데다가 김성태 원내대표는 홍준표 대표하고 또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해서는 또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예전에는 이제 당대표가 원내대표보다 뭐 압도적인 우위에 있었는데 모든 당이든데 지금은 물론 서열 1위 당대표 2등 원내대표지만 그래도 거의 좀 약간 대등해진 측면이 좀 있죠.
예.
원내가 워낙 이제 중요하게 졌으니까.
예.
더군다나 이제 홍준표 대표하고 김성태 원내대표는 기본적으로 홍준표 대표가 원외 대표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원내 전략은 아무래도 김성태 대표모가 아니겠어요?
네, 네.
솔직히 원외에 있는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야 본인이 하고 싶어도 확 지르고 가면 되지만 결국 여당을 상대해야 되고 원내 전략을 지휘해야 되는 김성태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그걸 사실 뒷수습해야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본질적으로 뭐 두 사람 성향 이런 걸 떠나서 자리와 지금 현재 정치적인 이런 판세들이 김성태 원내대표가 홍준표 대표에 비해서는 톤이 좀 낮을 수밖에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직접적으로 저 더불어 우원식 원내대표 맞상대하면서 원내 전략을 풀어가야 되니까요.
네.
<laughs> 참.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한국당이 바라는 바가 뭔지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말들이 이제 두 분도 말이 달라지지만 하는 과정 과정에서의 상황들도 계속 대처하는 게 다르고, 그러니까 청와대나 아니면 여당이 뭔가를 던지면 그거에 대한 반대를 위해서 뭔가 그 시기에만 얘기를 던지는 게 많아서 예, 원래 끝까지 갖고 가고 싶은 게 정확히 어딘지라고 하는 게 뭐 듣는 분들이나 시민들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네. 야당 입장에서 좀 그럴 수밖에 없는 면도 있죠. 예, 예.
그렇죠. 그 바로 저는 올바른 지적이시라고 보는 게 뭐 야당이 기본적으로 반대라는 건 맞습니다. 뭐 투쟁을 하는 거 맞고 야성도 필요하죠. 뭐 지금의 여당은 더불어민주당도 예전 박근혜 정부 시절에 뭐 그런 측면들이 있었고 뭐 야당 측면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어느 정도 있는데 문제는 반대하고 한다 하더라도 큰 전략과 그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죠?
큰 전략을 가지고 이때는 우리가 장외투쟁을 한다.
네.
이때는 원내 투쟁을 한다. 이때는 반대만 한다. 이때는 대안을 내놓는다. 뭔가 큰 그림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죠.
이루고 싶은 꼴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자유한국당 움직임은 무슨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과연 이번 지방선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다음 총선, 다음 대선까지 가서 어떤 플랜을 가지고 문재인 정부를 견제하고 보수를 재건하고 총선.